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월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간의 관세 합의 타결 소식이 중국과의 무역 휴전 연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면서 증시는 사상 최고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다만 유로화는 두 달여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고 미 국채는 입찰 결과가 엇갈리면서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 협상 시한을 단축하겠다는 발언에 유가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팔월 일 일 관세 마감 시한을 앞두고 연준의 금리 결정, 주요 기업 실적 발표, 고용 및 물가 지표 등의 주요 이벤트를 소화해야 합니다. 특히 시가총액 합계 십일 점 삼조 달러에 달하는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애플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트레이드의 크리스 라키는 이번 주는 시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바쁜 주 중 하나이다. 이번 주 결과가 단기적으로 시장 모멘텀을 살릴 수도 꺾을 수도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번 상승장의 주요 동력이었던 무역 협상도 중대 국면을 맞았습니다. 미국 유럽연합은 유럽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기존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춘 합의에 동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가장 큰 합의라고 칭했으나 유럽 지도부 내에서는 엇갈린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번 유럽연합과의 합의로 스톡홀름에서 진행 중인 미중회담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양국은 팔월 중순 마감인 관세 휴전을 연장하고 경제 안보를 지키면서 무역 관계를 유지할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유럽연합과의 합의를 발표하며 중국과의 합의가 매우 근접했으며 사실상 합의를 이룬 셈이라면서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볼 것이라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한편 미 재무부는 이번 분기 연방정부의 차입 예상액을 일조 달러로 대폭 상향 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요일에는 향후 몇 달간의 국채 발행 계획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연준은 정치적 압박과 엇갈리는 경제 지표 속에서 화요일부터 이틀간 통화정책회의에 돌입합니다. 이례적으로 지디피, 고용, 피씨이, 물가 지표가 같은 주에 발표되는 만큼 연준의 결정과 파월 의장의 발언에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나빌리엔 어소시에이트의 루이스 나빌리엔은 기업 실적에 이변이 없고 연준이 비둘기파적 발언을 내놓는다면 주말까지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 노스웨스턴 뮤추얼의 브렌트 슈트는 더 많은 무역 합의가 발표되면 경제를 짓누르던 불확실성이 완화될 것이다. 모건 스탠리의 리사 셸럿은 증시의 놀라운 반등과 회복력은 저가 매수에 익숙해진 투자자들을 대담하게 만들었지만 안일함은 커지고 valuation은 높은 수준이다.
알비씨 캐피털의 로리 칼바시나는 관세가 인플레이션과 기업 이익에 미치는 영향을 섣불리 무시해서는 안 된다. 만약 이천이십육 년 기업 전망이 기대만큼 장밋빛이 아니라면 주가에 위험이 될 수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이 시 삼십 분 미국 유월 상품 수지, 이십이 시 삼십 분 미국 유월 도매 재고, 이십이 시 오십오 분 미국 존슨 레드북 소매 판매 지수, 이십이 시 미국 오월 주택가격 지수, 이십삼 시 미국 유월 졸트 구인 인원, 이십삼 시 미국 칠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 이십삼 시 삼십 분 미국 칠월 댈러스 연은 서비스업 활동 지수, 공두 시 미국 칠 년물 국채 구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